돌릴게요.
음. 뭐야 이거 용구제 못 파는 거였네. 아. 어, 소야 너 어디 갔어?
아, 화장실 갔어요. 갑자기.
음. 겁동이네 겁동.
음, 네.
컴백합니다.
있어나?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도망쳐도 소용없어.
아이, 저 개피 저격 라이프 저거 피칠 바이.
안 보였어요? A 하나 더? A 클인데 A 설?
네.
A지역.
왔다.
B 둘이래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베란다.
미션 성공.
멋진데?
레드팀 승리.
뭐야 어떻게 베란다로 와 있었어 쟤?
제가 뒷길 이거 뒤치기 보고 있었거든요.
아하.
하나 있어 스나.
와우 폭 아파라. 무서워.
아이 문 헤드야 저거 피 경환이 피 경환이 피시크 개구 설.
어딘데 어디 어디. 아이고.
승리.
윤희 잠수?
아니 잠시만요. 아.
A 하나 온다.
다운.
멋진데? 도움이 됐어.
나 폭 맞았거든. 베란다 폭 그대로 던져버리네.
상거리, 상거리 쪽 하나 다운이고. 이거 쌀방, 쌀방 컨, 쌀방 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설마. 삼거리. 개구 삼거리.
어떻게?
나이스. 근데 역시 좋기는 한데 너무 빨리 쏘니까는 헷갈린다.
와, 베란다 폭 잘 던지더라. A 롱컷.
네.
그냥 가요.
아, 피오 개구 피오 개구 피오.
오.
아, 저 도끼 저 씨, 개썩을 도끼 저거 씨.
개구짤. 대문. 아이, 잘 쏘네, 이 사람.
얘 쓰나죠.
음. 얘 항상 뒤치고 왔었어.
뒤치면은 B 가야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와우, 와있다, 쌀방.
됐다.
개 놀랐네.
나이스.
미션 성공.
방금 개 놀랐다. 딱 너 서라고 보는데 와있어.
레드팀 승리.
그러니까요.
나 삐롱 활로 조져버릴게.
네.
집새들.
아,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그 A는 다 비워? B를 왜 가?
쌀방. 나 A 갈게요.
수류탄이나 받으시지.
아, B, A 입구 피 이십이, A 입구 피 이십이.
A 설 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에이 설. 아, 뭐야?
피 이십인데 이 개피인데.
예사 맞, 나 예사 맞았어요. 대문에서.
개피야, 개피.
아, 뒤에 왔다. 아, 쟤 스나랑 너무 오래 싸웠어. A 가야겠다.
나이스.
저 폭 맞았어요. 아, 에롱폭 맞아버리네.
뭐야, 써- 뭐야, 무슨. 나, 와.
아이 피육십 저 씨 안 뒤지네 저거.
에롱 둘, 에롱 둘.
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쌀방 반피. 개구.
A 하나 A 하나.
아이고.
개방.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어?
이뤄주세요.
롱 바로 열어줄게. 아, 폭 던지다가 녹아버렸어. 음.
개구.
아, 못 열었다.
어 뭐야? 어 뭐야?
와, 이거 뭐야. 얘네 폭을.
폭이 왜 이래 폭이 뭐 이
왔다. 하나 더 베란다. 개구로 지른 애들 나오네. 와. 아, 얘네 안 되겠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둘이서 조져버렸네.
나야?
갔다요. 네.
한 분 가셨네.
친오빠 응, 돈까스 먹으러 갔어.
식사하러. 왜 상대팀들은 잘하는데 우리 편 걸리는 애들은 못하지?
이 시 이 시간에는.
이거 윈도우 몇 시야?
오케이. 레드에선 스나로 해야겠어. 방꾸라지 아까 했던 애다. 우리 편이었던 애들 아니야?
야, 수류탄 간다.
내리막 하나?
아 폭 진짜 씨 역같이 오네 저거 씨.
아, 뭐야, 낙하하면서 헤드는.
아 나 저거 씨.
에롱? 야, 개구 낙하하면서 저탄 터졌어. 아, 존나 기분 나쁘네.
와, A 많다. A롱 셋.
에롱 셋.
와, 뭐야, 깜짝이야.
미션 실패.
아.
레드팀 승리.
까비 까비. 아 이거 안 싸, 씨부라.
<laughs>
킴보 너무 힘들어.
A 많아.
개구 개구 개구.
스나도 많고.
네.
아이고.
내리막 둘. 아, 온다.
개, 개방만 봐주세요.
아이씨.
아이고. 제삼.
아,
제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리벤지 샷.
내가 모를 줄 알았지.
나이스.
오.
어, 이거 피스메이커 아주 다 박아버렸네.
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세이브!
세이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앉아주세요.
아 걔는 좀 다 죽어. 씨, 안 되면 씨. 라플 좀 들지. 피라 좀 깎아놓게.
아, 개구, 베란다 개구.
지금 개구 안 보죠, 우리.
네. 왔다. 저 몸폭이요. 에롱 하나, 에롱 하나 더.
A 가야겠다.
진짜 내 인기 어떡해.
베란다. 베란다 서나. 어. 아이고.
좋았어요. 빠졌다. 개구 조심. 아이고, 니 돌렸나 본데. 베란다, 라플.
아 진짜 저거 씨. 삐로 갔어 삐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설, 설.
안 나와? 아, 못 잡았다. 고살이다. 아, 반샷 맞음.
쟤도 스나, 스나 아닌가? 아니, 이거 라플인가?
라플이요.
왼쪽 그래 붙은 왼쪽. 왼쪽.
어이구.
미션 실패.
왼쪽.
레드팀 승리.
<laughs> 왼쪽.
그건 찍기니까, 어차피. 아, 왼쪽에 둘 다가 있었네.
수류탄 투척! 나 원래 수류탄부터 까고 시작해. 꼬면 너도 까던가.
아니, 나 대가리 안 박아지나 봐.
아, 못 죽였다.
음.
아이씨.
대삼.
계산.
아이씨.
뭐야.
어, 이길 수가 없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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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왔어요.
아, 안 보이네. 나만 안 보여?
따, 따, 따. 전반. 알겠습니다. 전반.
삼나 다 따면 됩니다. 롱 안 와버리네.
A롱 없어요?
야, 수류탄 간다.
에롱클. 아, 뭐야, 기억, 개구.
야, 정신력이야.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
어, 뭐 왜 다 초탄이야. 진짜 미치겠네.
A 가자.
네, 선배님, 알겠습니다. A 지역이에요.
개, 개구.
제삼.
제삼에서 거의 간다. 어.
아니, 내려오겠네. 일로 오겠네.
음.
간다! 수류탄!
지금 딱 포지 좋다. 그대로만 보면 돼요. B로 돌렸나봐. 예, 쌀방으로. 응? 베란다로 돌았어. 비, 에롱. 다시 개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수류탄 투척! 나 원래 수류탄부터 까고 시작해. 꼬면 너도 까던가.
B롱 안 보이는데?
에롱도 안 보여.
B방 들어왔어요? B, B롱 이제 들어왔다.
어, 어.
은지.
어, 에롱 하나.
아, B. B 뚫었는데 왜 아무도 안 와?
아, 아이씨. 계산.
이 뒤치기 또 올 수 있겠는데, 얘.
아, 뒤치기 사운드. 뒤치기 사운드. 밥 튀어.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둘, 뒤치기 둘. 하나 더. 지금 말고 하나 됐어, 뒤치기.
아,
어, 다 막혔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와, 반샷 맞추고 다 막혀버리네. 순삭당해버렸네.
삐 안 보여요. 뒤숏. 다운. 하나 더 있나?
에롱클.
아,
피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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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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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삐, 올삐, 올삐.
야, 수류탄 간다.
어, 아이씨, 삐 하나 있어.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나가!
아이씨, 씨. 그리고 개구에서 바로 뛰어나왔네.
나이스, 설을 박아도 돼.
서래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삐롱 한번 봐줘야 되는데, 삐롱.
응, 삐롱 갈 거니까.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망나는 신중하게 스나로.
아, 삐,
예, 개도를 삘이다.
삐 잘 뚫었는데, 아이씨. 막판에 걔를 못 잡아.
올라플 들었어. 아, 스나 하나야.
아까, 아까도 그랬어.
아이, 개구, 발판, 개, 개구, 개구.
야, 수류탄 간다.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
와, 사이가다.
개구짤.
울베 하나 있어. 울베 하나 갔어, 울베.
짤, 짤, 짤.
스나 B에 있었어요.
비잡자. 스나 빠졌나봐. 아, 있다.
알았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왔다, 롱. 와, 월샷 다 박히니까 저 이게 정말 안 되겠다.
리벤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은지.
아, 블루다 씨.
아, 블루 빡센데.
내가 B 볼게 B.
아, 옷지만 다섯.
아, B. 내가 B 볼게.
B숏만 봐주세요. B숏만.
B 좀만 내가 볼게.
숏, 응.
B.
아, 개구봉.
저 개방 볼게요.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방 봐. 개방 봐. 나 A, 그냥 A 살 때 볼게.
자, 수류탄 갑니다. 딱 오 초 준다.
B 쌀 때, B, B 스나, B 스나.
끝.
쌀방스나요.
에롱 안 보인다.
에이씨. 어, 왜 안 죽어 씨. B B B 올 B 올 B 올 B 올 B.
B다, B. 아, 좆됐네.
와, 씨, 쏘면서 들어와.
B라고, 이 새끼야.
아, 나 피 오야.
가지마.
온다, 온다.
두 명 개양이면 두 명, 두 명 개양. 두 명 개양인데 두 명.
폭탄 버렸네.
양, 양사이드 양각 양각 양각이 양각.
내가 돌아가는 게 낫겠는데?
아, 못 잡았어. 아이고, 둘 다.
아, 어떻게 알았지?
음.
까비 까비.
아,
아깝다.
근데 이 맵은,
사신 오빠 소환.
이, 이 맵은 무조건 골라해서 레드 나와야 이기네. 금포는. 힘드네, 별로.
사신 오빠 얼른 오세요.